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자, 오늘은 그라데이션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저희 앙금플라워 하다 보면은 뭔가 은은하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꽃들이 있어요. 근데 그라데이션이 위, 여기에다가는 하얀색, 여기다가는 핑크색을 넣어서 앞에 기둥심지 꽃 앞부분, 그러니까 저희 봉우리 쪽 같은 데는 연하게 나오다가 뒤로 갈수록 퍼지는 꽃잎이 연핑크로 나오는 약간 그런 느낌의 그라데이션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양만 조절해서 위아래 색깔만 다르게 넣어준다면 당연히 여기서부터 앙금이 나오기 때문에 점차 그라데이션 효과가 있는 꽃을 저희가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그것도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는 게, 여기에 하얀색을 과도하게 넣은 후 뒤에다 핑크색을 넣으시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저희가 꽃이 다 끝날 때까지 핑크색이 나오지 않는 <laughs> 분명히 나는 그라데이션을 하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한 가지 색깔의 꽃이 완성되곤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넣을 때 양을 조금 조심해서 넣으세요 라는 걸로 그, 그런 그라데이션은 되게 쉽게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가 오늘 배워볼 거는 위아래가 딱딱 끊어지는 그라데이션을 배울 건데요. 이 그라데이션은 사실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희가 음, 벚꽃같이 안쪽에 핑크색이 있고 밖에 하얀색이 있는 그런 꽃을 만들고 싶다거나, 아니면 넓게 퍼지는 이제 큰 꽃 있죠. 넓은 핀작약 같은 거 만들 때 안쪽 색과 밖에 속을, 밖에 색을 다르게 하고 싶거나, 아니면 잎사귀를 만들 때 안쪽은 녹색, 겉에는 약간 갈색이 나오게 하고 싶거나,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간단하지만 어, 알고 저희가 안 하는 거 뭐, 그게 낫겠죠. 몰라서 못하는 거랑 완전 달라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그라데이션 중에서도 위아래가 딱딱 끊어지는 그라데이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제가 우선은 이거를 비닐짤주머니가 아니라 천짤주머니에다 그라데이션 하는 걸 더 추천드려요. 이유는 뭐냐면 저희가 이제 밀면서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은 천을 찢어뜨릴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천짤주머니가 아닌 비닐짤주머니를 가지고 온 이유는 색을 좀 정확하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비닐로 시연을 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준비한 거는 하얀색이랑요. 그 다음에 또 하얀색인데 양이 적죠. 여기에다가 제가 완전 진한 핑크색을 만들어 볼게요. 어, 이 가루는 백년초 가루예요. 저번 시간에 배우셨죠? 음. 잘 비벼줄게요.
왜 굳이 백년초가루로 시연을 해드리냐면요, 이게 그라데이션이 나오는 게 정확하게 색깔이 딱딱 구분됐으면 좋겠어서 보여드리기 편하려고 조금 보시기 편하시라고 일부러 진한 빨강으로 조색을 했어요. 음. 자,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어떻게 짤주머니를 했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보시면 여기 저희가 팁 보면은 항상 두꺼운 쪽이 밑으로 내려가죠. 이렇게 piping을 해요. 그럼 위쪽에 얇은 쪽이 저희가 꽃잎 윗부분이 나오는 부분이겠죠? 예를 들면 이 꽃의 여기 앞부분, 여기 위쪽이 바로 여기 위가 될 거고요. 여기 밑은 여기 꽃봉오리로 따지자면 여기 아래쪽, 아래쪽이 당연히 그 색깔이 나오겠죠. 그럼 밑에를 연하게 하얀색으로 하고 윗, 윗잎만 핑크색으로 나오게 하고 싶으면은 여기 위쪽에만 핑크색을 들어갈 수 있게끔만 배치해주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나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위를 핑크로 놓고 밑에를 하얀색을 넣으면 저희가 꽃을 짰을 때 꽃잎의 위쪽이 핑크색, 아래쪽은 하얀색으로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번 보실게요. 저희가 먼저 조색되어 있는 진한 색을 여기 위쪽으로 몰아서 올려놓을 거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끝쪽으로 밀어서 짤주머니, 어, 이제 예, 실리콘 주걱을 빼내주고 밀어주실 건데, 이때도 약간 웬만하면 딱 수평을 유지해서 올려주시는 게 좋고 깨끗하게 위로 밀어주세요. 이때 여기 앞부분까지도 갈 수 있게 뒤에서 앞쪽으로 많이 밀어주실게요. 뒤쪽에서 앞쪽으로 많이 밀어줄게요. 뒤에서 앞쪽으로 밀어줄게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저기가 뒤쪽에다가 하얀색을 넣을 거잖아요. 이때도 너무 하얀색을 많이 넣으시기보다는 아, 내가 하얀색을 넣으면 음, 내가 원래 piping 하던 양 정도가 될 것 같아 라고 생각된 거를 여기 안에다 넣어 주실게요. 웬만하면 진한 색 옆에다가 좀 배치해 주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포인트가 들어가는데요. 그게 뭐냐면 저희가 밀 때 이렇게 밀잖아요. 원래 원칙상으로는. 근데 이렇게 밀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얘가 안 밀리고 막 빨간색이 앞쪽으로 과다하게 들어간다거나 아니면은 어느 부분은 두껍게 핑크색이 나오고 어느 부분은 얇게 빨간색이 나오고 이렇게 막 뒤죽박죽 섞여요. 그래서 어떻게 미셔야 되냐면 이렇게 밀면 안 되고 이렇게 밀어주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옆으로 밀어서 이렇게 두 개가 빼빼로가 될 수 있게 십일자를 그릴 수 있게 먼저 옆으로 먼저 밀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옆으로 밀어서 어느 정도 얘네들이 일직선상에 놓였다라고 보여질 때 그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밀어줍니다. 제가 지금 십이 인치가 다 떨어져 가지고 좀 큰 비닐에다가 시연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뒤에서 앞쪽으로 이제 밀어주면은 이렇게 균일하게 들어가게 돼요. 음, 그러면은 저희가 다시 잡는 법 넓게 해서 넓게 해서 뒤 두 번째 손가락에 걸어주고 앞쪽에서 빙글빙글 돌려서 두꺼운 게 밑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가운데를 딱 맞잡아 달라고 말씀드렸죠? 이 상태고 처음에 잘 나오는가 먼저 piping 해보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 보실게요. 네. 깨끗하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게 돼요. 깨끗하게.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일자로 계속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내가, 어, 꽃의 안쪽인, 음, 보실게요. 저희가 만약 이렇게 꽃잎을 넓은 걸 하고 싶을 때 지금 현재는 겉면에 핑크색으로 쫙 선이 들어가게끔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여기 펼쳐진 꽃의 안쪽에다 색깔을 넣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맞아요. 이걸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진한 색을 안쪽에 들어가게 하고 흰색을 밖에 쪽에다가 저희가 넣어주면은 그라데이션, 깔끔한 그라데이션 가능하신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 있어요. 선생님, 전 분명히, 분명히 꽃의 위쪽에다가 빨간색을 넣으려고 그라데이션 다 넣었는데 하다 보니까 얘네가 밑에 가 있어요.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커플러를 뜯으시고 팁을 돌려서 다시 색깔을 하얀 쪽으로 맞춰준 다음에 커플러를 잘 끼워주시면 방향을 바꿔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커플러를 떼고 살짝 떼고 팁을 돌려줘요. 그래서 하얀색이 나오는 쪽에다가 커플러를 올리고 그 다음에 매듭을 잘 지어주면 그라데이션한 방향이 바뀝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piping을 다시 하면 돼요. 자, 그라데이션 깔끔하죠? 한번 연습해보세요. 연습하실 때에는 천자주머니보다 비닐짤주머니가 더 편하실 거예요. 색깔 방향을 보셔야 되니까. 항상 중요한 포인트는 뒤에서 미는 것보다 먼저 옆으로 밀어서 빼빼로처럼 십일자를 그리게 두 가지 색깔이 균일하게 들어가게 하나의 통으로 되게끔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 포인트 잘 챙기시면서 만들어 보세요. 화이팅!